저기 인간이?
<laughs>
이야, Traps map. 어, 이- 이게 저 함정 맵이죠?
네, 딱 봐도 함정맵이죠. 아예 맵 이름이 함정 맵인데요?
함정, 함정, 함정.
아, 영어 못 읽어.
<laughs> Trap, trap, trap.
트랩, trap이, trap이 함정,
예.
함정, 함정.
맵이 지도,
네, 함정맵.
예. 함정맵.
함정 지도.
함정지도.
<laughs>
저거 박치기, 잭,
Come in and you'll never come out.
<clears throat>
아, 빨리.
클랜.
아.
너는 항상? 네버 항상 아니야?
장형 요즘 들어갈 만한 클랜이 뭐 있어요?
에,
클랜, 무슨, 레포데?
네.
없음.
어, 클랜보다 팀이 있긴 하다.
팀?
어, 내가 아는 팀 하나 소개시켜줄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 그렇게 잘하진 않고 그냥 클랜.
R, 알에스, 알에스.
에이.
알에스, 알에스.
에이.
나
요즘 뭐?
알에스,
알에스 활동 안 하는데.
아래,
알에스 달고 그거 공방에서 비매하는 사람 봤는데?
어, 김디자님?
<laughs> 그님은 빡쳐서 나가고 다른 님인데,
김, 여기 있네, 김리아님 여기 있네. <laughs> 지금 방금 채팅 보잖아.
아, 김리아님?
그님은 아니,
난, 니한 욕먹던데?
김리아님.
<laughs> 개, 개까인다.
아니야. 어, 뿌띠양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ughs> 무태 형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개, 개멘붕이었음?
멤버 좀 보자.
컴퓨터 살 때는 컴프렌즈.
어, 우마님 지금 멤버가
<clears throat> 컴퓨터 살 때는 피씨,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롤팅 기냐?
네? 피, 피씨, 피씨 뭐요?
피씨, 어, 컴프렌즈죠.
네.
아, 피씨요? 피씨 뭐요?
피씨 뭐요? 피씨 뭐라 했어요?
어, 피씨 더하기.
프렌지?
피씨 더하기. 네. 컴퓨터는 역시 컴프렌즈.
네.
어, 어, 마우스가 왜 이렇게 빨라?
시작됐죠? 아, 기모찌하다. 이거 어디요?
맵이 너무 어려, 어려운데요? 이거?
음, 음치무만 던파하는 거 보니까 내가 진짜 내가, 와.
암 걸림?
아, 개안 걸림. 수화보다 못함.
아, 저는 당연히 오래 했으니까 이 정도 해야죠.
이거 대전모드 아니에요.
네.
예전모도 아니고 애드온 맵이에요,
애드온이죠.
예전 에더맵인데 이게 함정맵이야, 함정맵.
함정, 함정역입니다.
아, 왜, 웨이브, 웨이브죠?
이거 참고로 귀신 나온다?
진짜요? 아,
오, 장태영이 좋아할 맵이네.
는 아니야. 구라야.
아, 뭐야, 초반에, 초반에 곤충밖에 없네요.
뭐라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 왜 권총만 줘?
아,
장난해?
네, 일단,
아, 진짜.
일단, 일단은 먼저 잡종을 죽여요.
이거 전문가로 해볼래? <laughs>
아, 전문가면 멘탈 깨질 것 같은데요?
내 멘탈이지? 니 멘탈이지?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no no, no no.
노노노노노노.
왜 총 안 먹으면 아니고 총이 없어요.
네, 총이 없어요.
네, 없어요.
애초에 죽였는데 뭘 먹으라는 게요?
이거 안 열려.
와, 와, 이 맵, 이 맵 쩐다. 프레임 이십, 이십밖에 안 나와.
난 이백오십 나온.
아, 네.
어, 이백육십 정도?
네, 권총, 진짜 제일, 제일 안 좋죠.
네, 제 컴퓨터는, 어, 지금, 제 컴퓨터 사양은 노트북이랑, 어, 컴퓨터면 풀로, 뭐였더라?
너, 노트북이라서. 니 왜 컴퓨터를 왜 게임 안 하는데?
아, 컴퓨터 그거 지금 부모님 계셔서 부모님 앞에서 말하기 좀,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야.
아, 말이 돼, 이게? 아, 안 돼.
몰라. 탱크 스킵해.
그냥 가세요.
저리가. 이 같은 탱크 따위. 가죠? <laughs> 무시하죠?
무시. 여기, 여기 컴퓨터 있다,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게임!
아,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저, 저.
컴퓨터.
잠시만. 야, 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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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됐다. 됐다.
나는, 야, 나는, 야, 나는?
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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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니, 자기야, 나는?
야, 여기 탱크 내리면 어떡해.
탱크 안 데려왔어. 탱크 없어. 왜 탱크 없어?
접근, 접근, 접근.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존나 오버잖아. 초반에. 썸범, 썸펌보다 더, 썸펌보다 더 오버야.
어, 빨리 컴퓨터 키세요.
아, 자, 저기요, 닥쳐봐요.
아, 컴퓨터 못 키셨네. 됐다. 개발핀다. 이게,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
야, 지금 방송 봐봐. 지금 나 혼자서 탱크 잡고 있거든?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너무하잖아.
건, 야, 권총으로 탱크 잡았다?
네.
권총, 근데 그거 뭐였더라? 기본 권총 데미지 일이 몇이에요? 한 발, 한 발당 몇이에요?
십오?
십오?
십오 아니야?
얼마 안, 이십, 이십오 정도 될걸요? 십오는 너무 약하고, 잡좀이 두 방에 죽고,
어, 야, 뭐야, 이거. 이거 저쪽 뭐야, 이거.
이거, 아.
갔다.
아니, 씨, 이건 아니, <laughs> 진짜.
야, 저쪽 뭔데, 이거.
어, 이거요.
아, 진짜 이거 근접은 있어야 돼, 솔직히. 레포드 일도 아니고, 이게 무슨.
아니, 뱅, 방금 그거 해킹하는 거 그거 날 어머했으면 한 번도 안 때
이게, 우, 이게 우리나라 지, 현실입니다.
네.
아무도 백업을 안 해.
와, 멈췄어.
이게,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와, 멈췄어.
집, 집단 폭행.
과연 웨이브 한 번 더 오나요?
저거 해킹할 때 또 웨이브
뭐야, 이거.
저 키보드에다 샘.
저 컴퓨터 키세요. 네, 그렇죠. 웨이브 쩔죠. 씨. 다시 많이 오죠.
야, 니가 내 백업해라.
<laughs> 늦음. 개 많이 옴.
어, 아닌데?
어, 문 닫혔다.
다행이네. 설마 이거 해킹했는데 막 열리고 막 그런 거 아니지?
탱크, 탱크 갔는데 네 마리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근데 이거 컴퓨터 이거 컴파인에서 산 거 아니네요, 이거.
네, 너무 망가졌어, 저거.
아, 진짜 컴파인에서 컴퓨터 사세요, 님들.
안 가졌어. 모니터가 없어.
포토톤이 박살냈음.
아니, 아니.
뭐야?
네, 어, 여기 열린다. 여기, 여기.
막 열렸는데 막 탱크 나오는 거야, 왜지 또?
와, 진짜 은신처가 문 앞에 있는데, 진짜.
이제 수아 형이 죽을 차례인가? 아.
죽을 것 같아. 안 돼.
야, 이거 뭔데?
아니, 키도 없고.
누, 누르셈.
거기 버튼. 버튼 개 많아.
오, 야, 뭐야?
어, 깜짝.
네, 그렇죠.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어!
네, 그렇죠. 탱크도 나왔죠. <laughs> 이건 진짜.
아, 진짜.
이거, 이거 이제 심각성이 느껴지는데요?
이거 오반데요?
이거 심각성이 좀.
야, 이거,
아니, 진짜, 진짜 근접도 없고,
근접도 없고.
어, 우리 근접도 없어요, 님들. 그래서 좀 약간 난이도 좀 나, 낮춰도 되겠습니까?
거- 권총밖에 없음.
권총 하나인데요, 우리.
진짜 권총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웨이브 계속 옴, 이거.
아, 참고로, 컴, 참고로 컴퓨터, 아, 컴퓨터가 아니고 사람 두 명이면은 권총 두 개예요.
또 뭐, 이거 또 웨이브 옴.
<laughs> 그니까 힘들어요.
맞아, 사람 네 명이면 권총 네 개고. 이걸 어떻게 잡어?
빨리 와, 빨리.
우주라도 주라고, 우주. 아니, 아니, 근접이라도.
탱을 여기서 어떻게 잡지?
그냥 저거 문이 무적 오브젝트라서
탱 나가? 어.
킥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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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탱크.
닥쳐라.
진짜.
이게 다 들어와서 열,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까 밖에서 일반 좀비 떠잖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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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저는 아까 저기서 <laughs> 맞아. 저기서 떨어지고. 네, 그렇죠.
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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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
네. 아, 진짜 한 번, 한 번씩 밀치면은 잡좀 다 죽음. 한 번씩 밀치면 다, 잡좀 다 죽음.
왜?
쉬움이라서요.
아니, 쉬움이랑 상관없지 않나? 밀치는 거야?
큐 있네.
부모의 꾸르륵 소리.
네. 반응 속도 쩔죠.
어이구, 아, 야, 잠시만. 어우, 너무. 어우. <laughs> 아유, 오덕 새끼들.
에이, 이런. 뭐래요.
아유, 오덕 새끼들.
아, 맞다. 나 스프레이 동방으로 바꿔야 되는데.
뭐, 누구로, 레이모?
응?
레이모로 할 거야?
아니, 아니.
아유, 오덕 새끼들.
뭐래요. 전 진짜 완벽한 동덕이거든요.
야, 빨리 여기 스펙 깔아봐. 다. 아, 루니어님 하나 구웠습니다.
버니, 버니, 버니.
저는 그냥 할 거 없어.
야들 다 와이프 있는 몸이에요. <laughs>
오, 예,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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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막, 막, 막 틀지 마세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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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어?
아, 진짜. 진, 진짜 좀비 많이 나온다. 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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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프, 킥 파이프.
어, 야, 야, 기타, 야, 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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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프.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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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여보가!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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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야, 파이.
저, 좋다, 좋다.
아싸, 유탄이다.
빨리.
야, 나, 나도, 나도, 나도.
헤헤헤헤헤헤헤.
끝났음, 이건. 솔직히 이제. 다 죽을 거 다 죽음.
어, 뭐야, 조끼.
총을 버리고 싶은데 총이 없어요, 바닥에.
아무튼 두 번째 게 탱크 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뭘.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미치 날아갔어.
이럴 수가.
<laughs> 이 미치 날아갔어. 나 봤어.
뭐 눌러볼까요? 이거 눌러볼까요?
헛!
아, 이거 그냥 다, 다 눌러야 되네.
야, 이거 유탄이 제 최고인데?
응?
유탄, 유탄 개, 개세네. 빨리 눌러봐요. 유탄으로.
어, 열렸다.
Oh my god.
야, 야, 자자, 자자, 나 왜 나 안 돼?
어, 이거 잡았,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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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네, 금방 잡.
야, 야, 얘들아.
네.
예, 예, 예.
왜 난데?
아, 비제이니까 재밌으라고 이렇게 다 해주는 거 아닐까요?
몰라요.
비제이고 나발이고 씨발 이거는 집단 폭행이네?
네.
나 흑백인데?
이게 한국, 이게, 이게 한국의 진,
나 흑백이에요.
축하해요.
네, 킥, 킥 있죠? 빨리 감으시죠? 이거 문 누름? 아.
아,
어!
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왼쪽에 겁나.
어어어어, 어, no no no.
뭐야? 왠지 갇힌 것 같은 느낌이.
여기, 여기 페이크임. 어?
아, 우리 갇혔어.
어? 굳이.
어떡하죠? 어떡함? 여기 열리나?
휴식차기?
<laughs>
아,
빨리 텔레포트, 텔레포트! 시라, 시라이 크로코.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뭐요? 시라이 쿠록? 누구예요?
Teleporter.
뭔데 이거? 야, 이거 왜 죽어?
네, 좋댔죠.
이거, 어떤 문이 열리고, 어떤, 그리고 자기가 서 있, 그 저, 원래 서 있던 데가 닫히고, 또 어떤 문이 열리고, 어떤, 원래 서 있던 데가 닫히고.
네, 좋댔죠.
그래, 어떤 문이 열리는데 탱크가 다쳤어.
좋댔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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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뒤에, 뒤에, 차 좀, 뒤에 차 좀.
어어어어어어 어?
오!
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어, 설마, 설마, 설마.
오!
오토, 오토, 오토형 캐리.
아니, 나, 아니, 갑자기 막, 여기 열리니까.
길은 내가 다 뚫어놨는데 저님이 주워 먹었음.
아, 맞다. 저 클랜구예요. 클랜, 클랜.
투알.
아, 클랜 같은 거 들어가지 마.
나는 그냥 그룹을, 그룹을 만들었는데.
아트.
일 대일 그룹이지.
뭐 아트야, 씨발. 아, 아, 아트로 차 맞을래? 그, 거기 그 정도 병신이 있는데, 아가.
<laughs>
어, 은신처 아무것도 없대.
개가임.
아, 은신체 아무것도 없다고? 진짜?
아무것도 없.
개바임.
오바야. 오바야.
<laughs> 아, 근데 일 챕터가 이렇게 재밌는데 이 챕터는 한번
오바야.
지금 이거 몇 챕터죠?
삼 챕터까지 있는데 우선은 이게 이제 아까 이제 일 챕터 끝났잖아.
네.
네, 그렇죠.
아, 역시 컴퓨터 너무 느려.
뭐야? Close of but 비 컬러.
일 차무기, 일 차무기, 일 차무기, 아, 일 차무기, 아. 우지 갖고, 우지 갖고 싶음.
일 챕터가 더 좋아 나는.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우지, 우지.
우주 소음기 갖고 싶어.
야, 매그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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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너.
우지, 우지, 우지. 맥은.
아니! 키세요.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잠시만 이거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컴퓨터 너무 느려.
장, 야, 기다려봐, 눌러봐, 기다려봐. 장트러블의 클래스 오지는 깬또 한 내가 보여줄게 내가. 갑니다.
잘못 찍죠, 백 퍼센트.
Choose one button. Be careful.
와.
아, 저때, 아, 이럴 줄 알았다.
미...
네. 조심, 조심히 열으라고 했는데, 조심히 안 열었죠. 나만 때리죠, 씨.
와, 여기 맵버그 있다.
여기 왼쪽 오른쪽인가? 왼쪽.
그런데. 근데 위치, 위치 소리 들리는데요?
오, 맞았어. 여섯, 왼쪽.
진통제.
오, 맞았어.
오.
역시 장타 클래스.
게이블.
역시.
오.
장클라스.
이거 내가 아니다.
오, 소름.
이거 내가 연했다.
안에 조키.
아싸, 샷건. 오.
야, 이거 여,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어.
장게이블 클라스.
킷 없음?
어, 없어.
네.
킨 내가 먹은 게 그 끝이야. 이거 뭐지? 나 일로 갈게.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또 일로 갈게요.
어?
어, 야, 알, 알 있다. 알 챙겨놨어.
네.
미운해. 아.
아, 미로매.
아!
뒤에 뭔가 오는 것 같은데? 야, 뒤에 뭐 온다. 쏴, 쏴.
아!
골프, 골프처럼 면상 쳤어.
<laughs>
야, 너 혼자 튀냐? 이씨.
아니, 안 뛰어. 같이 가자.
빨리, 빨리 쏴, 쏴줘.
어.
쏘라.
자. 아니, 여기 이글이 있어.
여기
아, 다른 길이잖아요.
아, 미안. 이 씨발 왜 성질이야? <laughs> 왜
<laughs>
매그넘 두 개 든 존나 재밌겠다.
성질이야?
어.
야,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잖아요. <laughs> 만났잖아요.
어차피 만나야 돼, 이씨.
아, 이거 대전하면 재밌겠다.
만,
잘 봐, 잘 봐, 잘 봐.
예, 그렇죠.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빵,
뭐요? 그 위끈?
이거, <coughs> 어?
그냥,
위끈?
이거,
어, 윗근 어떻게 해?
두 방 때리고 난 다음, 앉아서 두 방 때리고 난 다음 점프로 두 방 때려야 돼요.
이거 바위끈은, 바위끈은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총알 채워야지.
연병, 연병, 연병.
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일로요.
여기, 여기. 구형수나 왜 들음?
예, 드릴게요.
여기, 제, 들고 싶었어요.
삼십팔짜리는 안 듣는 게 나 저런 거 같은데. 나는 그거 안 좋더라.
너무 안, 명중률이 솔직히 너무 개똥임.
밀리터리 별로, 밀리터리,
이거 열면 탱크? 아니네.
아, 두 방 때리고 점프 다시. 어, 야, 뭐야, 다 왔네?
킷.
두 방 때리고 다시 점프하고 두 방 때리고 점프.
아, 이거 은신처?
아닌데?
인데요.
킷.
아니네.
그냥 킥방인데요.
네, 킷 먹었죠.
여기 아닌 것 같다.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어, 길이 어디야?
저기 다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
아니야. 저기 그거잖아.
잠깐만, 여기 이렇게 표시해놓고 간 데는.
야, 뭘 표시해. 아, 이거 페이크야, 페이크.
아, 이거 존나 옛날 그 싸, 야, 우리 이거 뭐 사일런트 힐이랑.
올 페이크? 아, 왜 이래, 바로.
오늘 이거 깨는데 뭐 한 세 시간 걸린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장태영 만나러 가.
역시 에드온 맵.
역시 에도맨은 이래야지 재밌죠. 그리고 멘탈 한번 깨져주고,
아니요?
아, 이, 이런, 이거 그거 재밌겠다.
<laughs> 아, 근데 거기가 아닐까요?
막, 그 막힌 데 들어가면은, 막, 막, 천장이 막 내려온다거나.
아.
그래서 낑겨서 뒤진다거나.
응, 진짜 재밌게.
진짜 우리가 애드온 맵 만들 수 있으면 만들고 싶다.
보시죠.
You know, shooting me ain't gonna help nothing.
나만의 애드온 맵 막 그, 그,
아, 여기 아까 처음 왔었는데?
네, 그렇죠. 저기 그냥 문 닫고 들어가 보자, 한번.
어, 여기 있다.
예?
어디요?
아, 안돼 이거. 어.
에라이.
에라이.
유탄 발사.
Oh, man.
야, 유탄 내놔라 빨리.
Oh, man, oh, man, oh, man.
빨리 유탄 내놔, 유탄. 내놔, 나 씨발 빨리 내놔. 빨리 바꿔 이 새끼야.
Hey, I gotta take the grenade launcher.
그래.
어디서 차저 소리가? 어?
네, 그렇죠.
어?
다 나
안 돼!
야, 역시 역시 클래스.
누가 요즘 찾아 맞죠?
너.
아, 제가 맞잖아요.
안 맞았는데요?
야, 아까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입구. 실행.
어, 잠깐만, 어디 봐.
Yo.
그냥 거기 문 닫고 들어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은.
그런가?
I know you shot me.
아니면 호투형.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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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길, 아, 나 스펠 뿌리던데요.
네, 그렇죠.
뭘 할, 뭐, 뭘 할래는,
한번 또 바뀌죠, 저기.
어, 음치모만 도나다.
이제 보셨음?
웬일, 웬일로, 웬일로 매니저 드렸지? <laughs>
음란무마.
음란무마.
음란마귀.
아, 진짜, 진짜 여, 여자, 여, 여자계 색드립 최강.
음이해.
어, 여기 길! 네, 그렇죠. 이런 거 못 밀치면은 클래스가 없는 거죠.
바보죠. 클래스가 거지인 거죠. 그렇다면서 나중에 한 잔씩 만 잡혀주죠.
<laughs> 여자계의 색드립 최강. 음란무마.
올라 던져 시네.
어, 야스?
They shoot me, man.
야스,
Reloading.
원래, 원래, 원래 좀,
Monkey on a mule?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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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노노해.
아,
네. 인간 파이프.
안녕하세요.
어, 인간 파이프.
내가 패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그렇죠.
You
아, 왜 때려?
아, 아마테라스, 노, 노.
me. Shit, get insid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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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벌써 삼 회차야?
여기 길도 없음.
Hey, can y'all cover me?
여기 지금 이, 이 챕임.
I gotta heal.
에이?
방송하는 사람 누구냐고요? 저요.
We are the kings of the...
저요.
방송하는 사람이 장트러블 조금 누구긴 누구야. 씨발, 뭐 개소리야, 저거.
네. 그, 그, 네, 걔, 그렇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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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러면 방송하는 사람이 뭐, 호토, 호토 형이나 수아, 소나야겠어요? 어? 여기 비, 여기 비제이 장투형 말고 더 있어요? 예?
예, 있어요.
네, 있어요.
더 있잖아요.
어, 부마님 플랫? 소름.
어? 저 새끼 대리했네.
<laughs>
아, 음치문마 저 대리다, 저거. 백방 대리야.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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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저 대리야, 대리. 백방, 백 퍼센트 대리야, 저거.
소, 소름.
저 백 퍼센트 대리야, 저거.
대리, 대리 신고.
아이고,
가죠, 대리.
대리, 대리. 어디 신고하죠?
막 스펠 막 바뀌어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막 스펠이 막 원래 막 전멸, 저, 전멸이 막 F로 있고 막.
아, 스펠. 어, 맵 깨졌다.
축하함.
와, 맵 개밝음.
몇 개 줬다고? 어, 이거 원래 이거 근데?
원래 밝은 거야?
어.
깨진 거 같은데?
어?
깨진 거 아니?
오,
아, 원래 이런 거야. 내가 옛날에 이거 해봤어.
아싸, 도끼.
아, 우와, 우와.
Hey, I got first aid kit if somebody needs it.
내 거 컴퓨터 작살내고 싶어.
장트 나랑 소환사 협곡에서 데이트 날까? 미친년.
<laughs> 미친년.
<laughs> 미친년.
오, 야, 뭐야?
왜 안에 위치라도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잡종.
어, 여기에, 여기에 무한, 무한도끼 있었네?
없네.
도끼, 도끼, 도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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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에요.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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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야, 우리 방 하나씩 하나씩 다 돌아서 그거 한번 봐봐.
이미 여름. 빨리 빨리 하나씩 다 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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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소나야, 소나야 어디 있어? 소나 어디?
어, 노노해. 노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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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해.
어?
노노해.
두 마리 오버데스.
저기 중기관총 있잖아, 저기에. 거기에 있어.
아, 어, 저 먹었어.
아, 여기, 야, 야, 저 아빠, 저 아빠, 그래, 저 아빠, 아빠.
네.
죽어도 둘 다 같이 죽네.
안에 버튼도 있음. 게다가
어, 버튼 다 눌러.
설마 누르셨겠어요?
저기 번역 연습하기 딱 좋다. 근데 번역이 안 된다. <laughs>
쪽팔리네.
버니하고는 사일런트 힐에서 하는 거임? 여기서 왜 함?
여기 문 있음. 버튼 누르면 어, 여기 열렸다.
어, 내가 다 버튼 눌렀어.
잠깐, 알 좀, 알 좀.
이거 맵 이름이 트랩 맵이요, 트랩.
트랩.
여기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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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네. 왠지 모르겠지만 잡좀이 다 글로 가죠.
없네?
이거 내가 이거 옛날, 이거 부안 웨이브일 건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프레임 왜 이렇게 낮지?
어, 이거 잡좀 너무 많이 와서 그래. 많아.
음.
이라.
Oh, come on.
내가 이거 옛날 김박사랑 둘이서 전문가를 했거든?
깼어요?
어, 깼지?
오.
한 번만 깼어?
어, 역시 클래스 지입니다.
이거 옛날에, 옛날에 박사랑 나랑 전문가로 자주 했었거든, 게임을. 애드온 맵을.
네, 많이 들었어요, 그 소리는.
박사, 박사 베비 시절 때.
오, 빠르다.
어여, 뭐, 뭐,
아, 짜빠짜루아! 으, 따크다.
뭐야, 뭐, 뭐, 땅크, 땅크.
우와!
잘가.
땅크, 땅크.
야, 이거 뭐야?
버리죠?
따크다, 따크! 아! 일 좀 주세요.
아,
일 좀 주세요.
밥사가 옛날에 저보다
이거 안
나, 나는, 나,
잘했어요.
열림.
나는 빡빡이다.
지금은 제가 더 잘하지만.
나, 나는 빡빡이다. 백 번 실시.
야, 이거 뭐야?
나는 빡빡이다 곱하기 백.
야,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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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머리 존나 좋은데?
<laughs>
야, 그, 좀 이따 이제 군대 가는 사람한테 나는 빡빡이다 하면서 너희들 때린다.
Oh my god.
뭔 소리인지 모르지?
머리 깎아야 돼.
머리 깎아야 되니까. <laughs>
<laughs> 머리가
인생의 장태영은 두 번의 머리를 바- 삭발해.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잡종이 많아서 그래, 잡종.
내가 컴퓨터 바꾸라 했지. 컴퓨터는 컴포엔즈. 알겠니?
그래? 맞아요.
저 바이러스 검사하니까
프렌즈.
어.
바이러스 여덟 개 나옴.
어.
야야야야, 잠시만.
네.
나이스.
번역하면은 저렇게 하다가 나온 탱크한테 맞아요.
뭐야? 저 탱크 왜 바보처럼 서 있어?
축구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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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유미,
아,
축구유미. 는 잡종.
안녕하세요.
어? 아, 나 근데 방송 유튜브 동영상 내가 올렸단 말이야.
예.
네.
다 저작권으로 다 오디오, 오디오 음소거 다 했어. 내 거 프랭무비 영상도 오디오 다 그것 때문에. 어.
아, 그거요?
저작권 때문에, 어.
다 번역, 다 번역으로 가고 있어. 나 번역 안 되는데.
아, 니가 안 되는 거 왜 우리한테 지랄해?
맞아.
<laughs>
어? 은신처?
낚시?
어, 잠깐만. <laughs> 잠깐. 어, 예언자세요, 무슨?
낚시 같은데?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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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언자세요?
야, 야, 옆, 여기다 옆벽 가면 어떡하냐?
<laughs> 꿀잼.
부르부르부르. 부르부르부르.
<laughs> 부들부들부들부들.
일배 하네, 일배.
부르부르.
엘, 앨리스 일배함.
일배암.
부르부르.
일배.
아, 일배충 소름.
일배충, 일배충.
부, 부르부르. 아니야, 랄랄라.
저기 가다가 뭐 차주한테나 아니면 감목,
감, 야, 전마 스폰지밥 같다, 스폰지밥.
빨리, 빨리. 냅두세요.
와, 니가 적중해서 감목거에 역시.
야, 뭐야.
<laughs> 올라가. 승천함.
저기요. 닌겐님들? 토토님?
토토예요.
네, 탱크 불러올게요.
아, 야, 씨!
누나야, 언니
와!
죽었어.
야, 전초를 살려.
맞아, 전투지.
맞네. 제너럴 샷.
아, 여기 사다리.
내 템, 내 템, 내 템.
다 먹었지롱. 다 먹었어.
님들 이래기, 저 새끼 좀 약간 장애 있어요. 님들 이해 좀 해주세요. 원래 이래기가 좀 약간 틱장애 있어요.
특장애와 그냥 정신적 지체장애도 있어요.
네, 어그로 쩔죠.
아, 저, <clears throat> 정말 존나 웃긴 거 말해줄까?
뭐요?
지가 채팅으로 애들한테 있잖아. 어, 그 뭐지?
탱크가 그리나?
침묵질 하지 마세요. 이, 이렇게 놓고 지가 침묵질함. 씨발.
천천.
아, 저기 사다리 있었는데?
어디? 그냥 쭉쭉 간 거 아니야?
뭐라? 여기, 여기 하나 있었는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잘 먹은 게지.
에라이.
아, 이, 진짜 노트북 진짜 번역 진짜 안 된다. 그러면서 번역하고 있네?
난 컴퓨터로 해도 번역이 안 된다.
반야도 막 허세요, 허세.
맞아, 번역 잘, 뭐 번역 잘한다고 뭐 레포데를 존나 잘한다 그런 거 없어요.
네, 건보실 하잖아요, 건보.
예.
네. 아까 체포 칠백구십 점 받거든요?
야, 야, 개새끼야, 그거 왜 눌러? 야, 그거 왜 눌러?
누르라는 것처럼 생겼.
체포 구백칠십 점 받는데 아무도 번역을 안 씀. 어, 이것은 후.
나, 나 옛날에 레포데 해가지고 체포 있잖아.
어, 여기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왜 조이, 빌, 뭐, 여기 뭐야?
뭐야, 이거?
Weapons over here.
야, 저, 야,
네, 딱 봐도 디펜스의 느낌이 나죠.
뭔데, 이거? 모두가 준비될 때까지 일로 오래, 일로 오래. 일로, 일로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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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 맵 깨진다.
Adrenaline shot here.
내려가는 거야?
네, 달리기 맵이네, 설마. 설마 했는데. 끝?
아니겠지. 그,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는 건 아니겠지. 아, 설마, 아,
아, 설마. 아. 아,
이야.
아.
개어이없게 끝났어.
어, 어, 밀만, 밀만님이다.
우리 몇 번 클리어했죠? 밀마 형님!
밀마님 어서오세요.
밀마 형님, 형님. 형님 채팅 한번 쳐보세요. 네, 매니저 드릴게.
위에 채팅 있음.
어디?
조금 위에 애드온 하자고 불렀는데요?
어, 이십육 분 클리어. 죽은 액수 사발, 초발.
어, 나갔어. <clears throat> 어, 시청자님들 추천 가지기 찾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어, 나가셨네.
시청자님들 지금 추천 팔백이십칠 개인데 오늘 좀 추천 많이 좀 못 받았어요. 제가 추천 가지기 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네.